이렇게 만나게 뵙게 돼서 너무 감사해요. 근데 아, 너무 반가우니까 눈물도 날라고 그러네요. <laughs> 저는 일찌감치 어머니가 열두 살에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참 이렇게 어르신들을 뵈니까 어머니 아버지가 있는 것 같고, 아버지는 이북의 평양에서 납치당하셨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오늘 우리 강선숙 대표님이 같이 가자고 그래서 어디야? 그랬더니 아, 인천에 있는 요양원이래요. 우리 나은혜 전도사님이 말씀하셨나 봐요. 근데 아, 요양원. 그래. 내가 우리 부모님 뵈는 것 같이 가서 뵈어야 되겠다. 그러고 단숨에 왔어요. 그래서 저는 창화를 부르는데 반주 없이 불러요. 아버지의 그 특별한 또 말씀이 있으셔서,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아버지는.
아멘.
그러니까 들으시고 은혜 많이 받으세요. 건강하시고요. 예수님, 예수님, 우리 구주 예수님, 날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네. 모든 병을 고쳐 주마 주 말씀하셨네. 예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 구주 예수님, 갈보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네. 꽃은 피고 또 지고 젊음도 가니 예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 구주 예수님, 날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네. 우리의 인생 살이 힘이 들고 어려워도 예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 구주 예수님, 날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 날 위한 그 사랑, 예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아멘.